Don't let me down, I'm burning out, we're running out of time. I'm over it, but come over if you wanna change my mind. Wanna stop, can't turn it off this time.
안녕하세요. 카터뷰의 이아나입니다. 오늘은요, 무려 13년 된 싼타페 CM과 함께합니다. 싼타페 CM, 싼타페 2세대고요. 2005년에 우리나라에 발표가 됐는데 얘가 NF 소나타의 전륜구동 플랫폼을 기반으로 개발이 됐고요. 1세대 싼타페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지만 1세대보다 전장이 175mm 더 길어지고 전폭도 45mm 더 커지면서 인기가 더 많았어요. 진짜 인기가 많았던 당시의 차량입니다. 아니 그런데 13년 된 차를 왜 가지고 왔냐고요? 제가 어마어마하게 긴 장문의 이메일을 받았거든요. 메일 내용부터 공개합니다. 뿅! 울걸? 아마 운다니까 진짜야. 저는 서울 도봉구 살고요. 태권도 사범을 하고 있는 25살입니다. 제 차는 현대 2007년식 싼타페 CM인데요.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할아버지께서 구입하신 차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차를 너무 좋아해서 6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기계 세차에 넣은 적 한 번도 없고요. 세차 업체에 맡긴 적 한 번도 없어요. 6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오로지 제 손으로 세차를 해온 정말 아끼는 차입니다. 그리고 제가 1월에 태어났기 때문에 19살 생일이 되자마자 면허를 땄거든요. 고3 때 학교에 끌고 다녔던 차입니다. 그리고 6학년 때부터 정비와 튜닝을 공부해서요. 성인이 되자마자 직접 튜닝을 하나 둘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중복 투자까지 포함하면 제가 지금까지 싼타페에 쓴 튜닝비가요, 4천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이 차의 키로수는 48만이 다 돼갑니다. 그리고 13년 된 차예요. 정말 제가 정든 저의 첫 차지만 48만 킬로 동안 큰 말썽 한번 안 부렸지만 이제 내년이면 폐차를 해야 합니다. 서울시 노후 경유차 운행 제한 때문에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 차와 좋은 추억 만들고 싶어서 카터뷰를 신청합니다. 뭐야. 이게 13년 동안 함께해온 아이가 나의 첫 차가 그 말 그대로 약간 첫사랑 느낌이거든요. 이제 내년이면은 아우, 야, 너 시한부야? 이거 너무 슬프잖아요. 네, 오늘은 감동이 있는 카터뷰. 야, 뿅. 자, 이 차의 튜닝 내역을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일단은 원래 은색 차인데요. 올 도색을 했어요. 도색은 전문가에게 맡겼다고 합니다. 도색은 직접 하겠다고 내가 뭐 라카 들고도 설쳐보고 막 다 해봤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힘들어, 힘들어. 휠 도색도 제가 하다가 아무튼 도색은 힘들어요. 이게 블랙과 화이트의 투톤으로 도색을 했고요. 앞부분에 프론트 통 에어댐은 튜닝일, 와, 야, 우와, 진짜 차가 엄청 커 보여요. 그리고 이 차가 다운 스프링도 해놓은 차기 때문에 안 그래도 약간 낮아져 있는데 앞을 이렇게 빡 빡 해놓으니까 어우, 위압감이 상당합니다. 그리고 여기 데이라이트도 튜닝을 해놨어요. 그래서 앞모습 굉장히 크고 육중하고 인상 깊다. 이쁘구만. 근데 약간 그 25살 태권도장 사범님이라서 블랙 벨트, 화이트 도복 약간 이런 느낌인가요? 태권 약간 이런 느낌인가? 여러분 알죠? 저도 태권도부였어요. 자, 이 차의 사이드로 왔습니다. 일단은 차가 굉장히 길어요. 야, 이거 운전하기도 쉽지 않았겠다. 이거 학교 끌고 가면 완전 인싸 됐겠어요. 자, 앞쪽을 보면은요, 19인치 경량휠 들어가 있고요. 온프 이게 6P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은 순정이고요. 그리고 여기도 요런 거 되게 이렇게 포인트인데 귀여워요. 딱 그 25살스러운 약간 TV 하나 딱 들어가 있고, 여기 사이드 미러도 교환을 했고요. 옆에 보면은 요거는 몰딩이에요. 이게 현기차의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정말 손쉽게 튜닝 파츠를 구할 수가 있어요. 요런 거 몰딩으로 사다 착 붙여놨는데 예쁘죠? 그래서 요렇게 요거 붙여놓고 밑에 사이드 스텝 요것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로 가면은 이 차가 차주가 19살 때부터 지금까지, 그러니까 지금 25살이니까 6년, 햇수로는 7년째 타고 있잖아요. 요게 가장 먼저 한 <laughs> 이게 그 C pillar plate인데 그냥 이것도 이렇게 딱 갖다 붙이는 건데, 요 차를 19살 때 할아버지께 받자마자 요걸 가장 먼저 튜닝을 한 되게 정든 튜닝 파츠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주유구도 이렇게 보이게 안쪽에 주유구 마개도 사다가 끼워놨고 요 주유구 덮개도 튜닝을 했어요. 근데 이게 휠 왜 이렇게 많이 까였어요?
정비소에서.
정비소에서? 아, 정비소에서 그런 거야? 본인이 그런 게 아니고? 이거 보상 받아야지. 받았어요?
네, 받았어요.
아, 받았구나. 네. 아, 어차피 폐차할 거라서 안 고치는 거구나. 아, 그 돈 보채가지고 새 차 살라고? 근데 아까는 약간 이 차 그 폐차를 앞두고 있다 그랬더니 차주분이 되게 눈물이 글썽글썽해가지고 카터뷰 최초로 이제 차주가 울고 시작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 갑자기 새 차 살 생각한다 그러니까 굉장히 만면의 웃음을. 하여튼 남자들은 그렇다니까. 조강지처가 간다는데 지금 웃음이 나오냐 지금? 아유 정말. 뒷모습을 보게 됩니다. 일단은 옛날에는 이렇게 내가 트렁크를 어떻게 열지 막 이러고 막 떠듬떠듬 찾았는데, 여기 손잡이가 <laughs> 트렁크 여는 손잡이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해서 야, 이거 집 나왔어요? 집 나왔네. 이거 뭔 공구들을 이렇게 싣고 다녀. 이거 다 뭐 하는 공구들이에요? 직업이 태권도 사범이라 그러지 않았어요?
네, 아무래도 이제 차 연식이 있고.
아, 연식이 있어서 언제든지 차가 서거나 문제가 끼익끼익 하면 이제 바로바로 고칠.
네, 차 세우고.
무슨 공구함을요? <laughs> 카센터 수준으로 싣고 다니고, 여기 보니까 여기 기스나지 말라고 약간 PPF 느낌으로 해가지고 요 플레이트도 하나 붙였고, 그리고 밑에 보면은 에어댐에다가 여기 배기 팁 요렇게 해서 뒤는 이렇게 튜닝을 많이 하진 않았지만 공구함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좀 봐봐요. 자, 배기를 들었거든요, 여러분. 이게 배기가 약간 듣다 보면은 그 삑! 삑 하는 이게 블로우 밸브가 있기 때문에 푸식푸식 소리 나는 건 알겠는데 약간 새 소리가 같이 나는데 엑! 엑! 하는, 와, 완전 커스텀인데? 자, 이 차의 엔진 튜닝에 대한 이야기도 좀 해드릴게요. 일단 ECU 매핑을 했고요. 얘가 2.0인데 순정 2.2 터빈업과 2.2 인터쿨러도 같이 했습니다. 차주한테 이거 마력 어느 정도 나와요? 라고 물어봤더니 한 번도 측정을 해본 적은 없지만 그래도 140마력 정도 나오지 않겠냐라는 자신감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뭔가 파란 불이 반짝반짝, 이게 금색 반짝반짝 하는 게 요게 뭐냐면 스콜피온 접지인데, 차가 좀 오래됐거나 내 차 배터리가 부족하신 분들은 요런 걸로 전류를 좀 보강을 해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기는 합니다. 자, 그 외에도 실리콘 인터쿨러 호스라던가 브레이크 부압 부스터, 브레이크 진공 탱크, 그리고 블로우 밸브까지 달아놨습니다. 배기를 듣고 왔는데 이 블로우 밸브의 영향인지 공기 새는 소리 뒤로 이게 새 소리가 약간, 그래서 튜닝의 매력 중에 하나는 똑같은 차종을 똑같이 튜닝해도 뭔가 결과가 약간씩 달라. 얘는 새 소리 나는 블로우 밸브. 특이해요. 잠깐만, 이거 뭐죠? 사이렌, 앰뷸런스야? 태권도 사범님께서 뭔가 긴급한 일이 있으신가요? 왜 달아놨어요? 경적으로. 야, 이 싸지로 이거 되나 이거? 저, 아무리 또, 야, 이거 됩니까? 이거 편집자님 이거 이렇게 나가도 되는 겁니까? 이거? <laughs> 자, 실내를 봤습니다. 이거 스웨이드 반가워요. 저도 이거 레드 스웨이드로 직접 하느라 죽을 뻔했어요. 여름에 진짜 이게 똥 쌌어요, 진짜. 네, 이 블랙 스웨이드로 천장, door trim, A pillar, B pillar, C 필러를 전부 다 입혔고요. 그리고 이쪽에 그 플라스틱이 보이는 부분은 직접 수전사를 했습니다. 어휴, 깔끔하지는 거기까지. 자, 그리고 핸들은 알칸테라로 입혔고요. 요즘 이게 약간 대세예요. 올인원 안드로이드 랩이 넣습니다. 그리고 여기 필러 부분에 보면은 뭐가 있냐면 <laughs> 스피커를 넣었는데 A 필러에다가 그 스피커 install을 넣었는데 이거를 직접 했대요. 그리고 천장에 LED 등이 있는데 차 안이 노래방인데? 오늘은 2007년 싼타페 보내는 날! 이제 싼타페 이 CM은요, 내년이면은 빠이빠이가 됩니다. 빠이빠이가 되기 전에 여러분께 좋은 추억 만들어드리려고 이 영상을 씁니다. 예! 피스. 와, 이거 뭐, 야, 내 옛날 생각 나는구만. 내가 옛날에 전주에서 말이야, 우주선이었어, 우주선. 자, 이아나의 카터뷰 오늘은요, 이제 내년이면 빠이빠이 안녕을 고해야 하는 튜닝 싼타페 함께 했습니다. 글쎄요, 튜닝은 직접 했기 때문에 전문가에게 돈 주고 맡긴 것보다 완성도는 조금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차주의 정성만큼은, 그리고 차주가 차에 들인 시간과 노력만큼은 튜닝 끝판왕 아니었나 생각해봅니다. 오늘 차량 협찬해주신 차주분께는요, 마프라에서 제공해주신 차량용 세차용품 선물로 드릴게요. 이아나의 카터뷰, 여러분의 차량 협찬을 기다립니다. 안녕. 뿅!